네, 이어서 질문 타임 하도록 하겠습니다. 패스 있고요. 뽑히시는 분이 빅스에게 궁금하신 점을 물어보시면 돼요. 레오 형부터 뽑을게요.
레오찡.
98. 98, 네. 죄송한데, 그 노래 좀 꺼주세요. 한 번만 다시 해주세요. 카카오톡 사진이랑 프로필 사진, 아, 무슨 소리야. 카카오톡 프로필 사진이랑 상태 메시지. 뭔가요, 여러분? 켄 형 뭐예요?
저는 나 뭐였지? 지정을 안 해놓은 것 같아요.
유토피아 아니에요?
유토피아인가? 제가 보질 않아가지고 지금 아마
네.
그 유토피아 사진 아니면 아예 없는 거 아니면 초파 사진일 거예요.
그랬어요? 네. 저기 사진. 아, 혁이 사진, 크롱이에요, 크롱. 그러니까 자기 셀카 사진이죠? 네, 크롱. 시선 강탈 대박이에요. 네, 초록색 크롱이고. 왜? 네.
넌 말하면 안 되지. 이건 말하면 안 되지 않아? 너무 야하지. 힙합, 얘는 힙합 사진인데 너무 야해요.
그게 웬만하면,
어? 남자라고? 남자?
웬만하면 모자이크가 있을 법한데 없더라고요.
그니까. 그런 거 너 보는 사이트 있지?
네. 제 사진이고요.
그거 너야?
네.
너 거기 왜 그래?
형, 내가 카톡 친구 추천 등록 안 해가지고, 다른 사람 전번호,
너 나 차단했니?
아니, 숨김. <laughs> 농담이고요. 네, 저는 사진인 게 뭐지? 유토피아 아니면 제 사진 아니면 래퍼 사진인데, 아마, 네, 그래요. 효준이는 그냥 검은색이잖아요.
네, 저는 그냥 검은색 할 때도 있고 그냥 흰색 할 때도 있고 상태 메시지는 없습니다.
네. 네. 네, 맞아요. 레오 형 뭐더라?
나 다리 헛갈려서 지금 다리 사진.
아, 네. 다리 사진. 변태 같죠? 네, 저 다리 밑에서 찍은 사진이에요. 네. 네, 이 정도 모았습니다. 다음 질문 형이 뽑으세요. 크롱.
크롱.
진짜 닮았다.
아, 뽀발랄라. 아, 말.
<laughs> 크롱 말 안 하는구나.
30번.
네, 30번.
네, 거기요.
네, 질문해 주세요.
좋아하는 영화.
영화.
저는 얼마 전에 본 이미테이션 게임이 엄청 재밌었어요.
재밌죠?
우선 그 남녀 주인공 분들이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실화라고 해서 한 번 더 뭔가 감명 깊게 본 것 같아요.
맞아요.
자, next people.
발음 기가 막히네.
Person 맞아요. Person. 영화 질문. 난 뽑으라고. 이미테이션 게임 나도 봤긴 했는데.
킹스맨.
저는 조선명탐정
못 봤어요.
사라진 노베 딸 그거 재밌거든요. 그거 보세요. 아, 뭐 영화 홍보하는 건 아니고, 뭐 그래서 나가고 싶다고 그런 건 아니고, 뭐 불러만 주신다면 하긴 하겠지만, <clears throat> 네, 한번 보세요. 진짜 재밌어요. 네.
그래요.
이제 영상 이렇게 찍어서 올리시면은 감독님이 보실라나? 아, 뭔 소리야.
귀엽네요.
볼리가.
네, 좋아요. 다음, 이쪽 보세요. 아, 켄 형 뽑아주세요.
99번! 99번.
99번. 네. 네? 네? 아, MP3로 지금 들으고 싶다고요? <laughs> 뭐, 켄 형 노래 한번 할래요?
오케이. 아, 긴장돼. If I travel around the world, I know what I'd find. Someone help is smart, someone help is sweet, help is lovely and help is kind. If I was the ruler of a kingdom with a house so wide to choose, didn't even quite compare to what I got right here with you. So if I stumble just a bit, trying to save what on my mind. 네.
네. 좋은 노래예요. 그냥 뽑았나? 네, 그 다음은 레오 형 뽑, 아, 순서있죠. 흑연이 뽑을게요. 아, 이거 잘못 불렀다.
82번.
아, 82번, 어디죠? 82번. 아, 네.
나 제 적용서 공식 같은 게 있나요? 아, 뭔가 공식처럼 정해진 게 있냐고. 본인 스스로한테 공식 같은 게 정해진 게 있냐고.
아, 나 스스로 정해져 있는 공식이 있냐고요? 나 없는데. 공식?
저는 있습니다.
뭐지?
공식. 저는 꿈꾸는 다락방이라는 책에서 본 건데요.
아름불기.
네, R은 VD라고.
그 쇼챔에서 멘트,
네, V는
네, 아름불기 국밥 시키셨잖아요.
네, R은 VD 국밥을 먹었습니다. 네, 네. V는 vivid라고, 생생하게 dream 꿈꾸면 realization 이루어진다. 아, 박수!
네.
예.
마람, 아이고, 아이고. 아름 VD 국밥 맛있나? 시켜봐야겠다. 네, 마지막 질문입니다.
85.
콘서트 스포일러 하나 해주세요.
콘서트 스포일러요. 일단 말씀드리자면 굉장히 재밌고요.
어떤 식으로 재밌나요?
굉장히 다이나믹하게 재밌죠. 그리고
아, 상상할 수가 없다.
되게 핵사인보다 훨씬 재밌을 거라고 자신합니다. 네, 핵사인도 아쉬움은 있었지만 굉장히 만족스럽고 즐거운 무대였는데 그거보다 훨씬 재밌는 그 이상. 여러분 핵사인 저희 영상 보셨어요?
네.
유토피아 그거 관련된 거. 네. 그거보다 훨씬 재밌고 멋있을 거예요. 네. 놀러오세요.
정신이 혼미할 거예요. 난 그럴 것 같아요. 제가 거짓말하는 거 봤어요? 못 봤죠? 아. 응?
핫한데 우선 그 빅스 콘서트 알죠? 라이브 판타지아입니다. 켄 형이 숨차서 죽는 거.
네, 물론 대기는 공연장에 있는 건 아니고 근처 소방관에. 네.
네. 아무튼 네. 이번에도 핵사인에 이어서 좋은 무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진짜 큰일 날 수도 있어. 하나만 더 뽑죠. 네, 하나만 더 뽑을게요. 44번. 응. 응? 응?
요즘 많이 듣는 노래.
요즘 많이 듣는 노래. 요즘 콘서트 노래 많이 듣죠.
오, 불러줘요.
요즘 불러주면 안 돼요. 그 외에 많이 듣는 노래. 나비 씨 노래 많이 듣잖아요. 하나만, 그러면은 오늘 밤에 잘 때, 들으면 되게 좋은 꿈 꿀 것 같은 그런 노래 하나만 가르쳐 주세요.
불러줘요.
저는 요즘 제이컬이라는 래퍼가 있어요. 네, 그분 음악을 많이 듣고요. 빅션이라는 래퍼의 또 새 앨범이 나왔어요. 그거 많이 듣고요. 네, 그 조이 베데스라는 래퍼의 새 앨범이 있어요. 네, 그 새 앨범 돌려 듣는 것 같아요. 저는 자기 전에 그거 들으면 잠이 안 들어서 추천은 안 하지만 자기 전에는 다른 노래 들으세요.
달콤한 거, 달콤한 거.
성시경 선배님, 뭐 있을까요? 그거.
그럼 제가 추천해도 될까요? 그러면 오늘 저녁은 나윤권 선배님의 바람이 좋은 날 들으세요. 꼭 들으면서 자는 거예요. 물론 그 뒤에 이별 공식이 있어야겠죠. 네. 자, 일어날까요?
가지마.
네, 오늘도 큰 선물 받은 채로 이렇게 팬사인회 했는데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가끔 빅스가 멀어지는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겠지만 저희는 그 자리에 있으니까요. 알겠죠? 계속 있을 테니까 여러분만 함께 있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늘 함께하길 바라면서 지금까지 VIV의 빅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겨울은 가고 봄이 오네요. <laughs> 내 생일? 갈게요. 좋은 꿈 꿔요. 굿밤.